명제는 무조건 백 퍼센트 차, 참인지 거짓인지 명확한다는 게 백 퍼센트 참 또는 거짓이야. 예를 들면 사람은 동물이다. 백 퍼센트 참이죠. 삼은 육보다 크다 이런 것처럼 백 퍼센트 참, 또는 삼은 육보다 작다 거짓이지. 그러니까 얘 둘 다 백 퍼센트 참, 백 퍼센트 거짓이지. 이거 둘 다 명제인데 얘는 참이 명제, 거짓이 명제야. 그러니까 뭐 나는 잘생겼다. 이거는 보는 사람마다 다르잖아. 혼자만 착각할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주관적인 거는 안 치는 거지, 명제가. 너 백 퍼센트 참인 걸로 설명할 수 있는 문장 또는 식을 명제라는 거야. 넘어갈게. 자, 명제 부정이 있는데, 자, 명제는 소문자를 씁니다. 자, 집합은 대문자를 쓰죠. 명제는 소문자를 쓰고, 예를 들어서 P라고 하는 게 X가 일과 삼 사이의 정수라고 해볼게. 내가 설명하기 위해서 대문자 쓴 거야. 집합을 조건지 집합으로. 소문자 P야, 이거는. 소문자 P를 하고 얘를 X바를 한 것은 얘가 원소라는 뜻이지. 앞에가 원소가 X일 때 그 X의 조건을 준 거야. 맞죠? 이해돼? 근데 요게 P라고 하는 명제를 쓸 때는 굳이 X바를 할 필요가 없어. 왜? 그냥, 그냥 X가 일과 삼 사이의 정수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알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했지만 확실하게 참이 되거나 거짓이 되게끔 문장 또는 식인 되는 부등식이지. 그러니까 문장 정수고 부등식. 이해돼? 이렇게만 하면 끝나는 거야. 그럼 이 명제 부정을 물결로 설명하는데 물결의 이름은 not이라고 해요. 영어에서 부정을 not이, is not, 맞지? 어? 그치? 그때 not이야. 그러니까 읽을 때 not P라고 읽어. P가 명제면 not P는 부정인데 얘를 부등식을 바로 설명해 볼게. 수직선에서 일과 삼이 기준이고 이때 색칠해서 이렇게 되는 게 요 P라고 하는 명제죠. 그러면 얘의 반대는 일보단 작은 쪽. 근데 얘는 색칠이 있으니까 구멍 뚫고 왼쪽 가고, 삼 있는 거에서 색칠한 거니까 구멍 뚫고 오른쪽 가겠죠. 얘 두 개가 다 뭐다? not P야. 얘 일과 삼은 원래 어떤 뜻이냐면 이런 뜻이야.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 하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의 교집합이야. 즉 겹치는 거였지. 중학교 때 연립부등식은 죄다 교집합이야. 그러니까 다시 일보다 크다는 게 A 집합이라고 하고, 예를 들어서 삼보다 작거나 같은 게 B 집합이라고 할게. 그럼 이 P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집합은 A 집합과 B 집합의 교집합인 거라고. 그러면 우리가 P의 부정은 not P인데 P 집합의 반대는 뭡니까? P 여집합이죠. 그러니까 명제가 어려우면 집합으로 바꾸라는 얘기야, 한마디로. 그러면 얘가 A, B 교집합의 여집합이 됩니다. 돼요? 그럼 드 모르간의 법칙에 따라서 뭐라고? A 여 합 B 여가 되죠. 그래서 교집합의 부정은 합집합이래, 두 개.
A가 아닌 거니까 얘는 A 여집합, 얘는 B 여집합이래요. 그거의 합집합 이해됩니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죠? 정답이고. 어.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P가 참이면, 자, P랑 not P는 서로 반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P랑 P집합과 P 여집합은 서로 반대니까. 그래서 얘가 참이면 얘가 거짓이고, 얘가 거짓이면 얘가 참이죠. 즉 참 거짓 서로 반대잖아. 그래서 명제도 똑같대. P가 참이면 not P는 거짓일 것이고, 거짓이면 참이다. 이런 말이야. 자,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뭐야? true가 우리가 참인 걸 알고 있죠?
네.
false가 거짓인 걸 알고 있죠? 그 영어로 쓰면 이렇게 돼. 참은 T, 즉 P가 T면 not P는 F가 되고 거짓이 되고, 얘가 P가 거짓 F면 not P는 참된다. 이게 됩니까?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하죠. 왜 우리가 동전에서 에이치티 쓰는 거 똑같아. 동전은 앞면과 뒷면이 있잖아. 앞뒤가 있는데 앞면을 우리가 head라고 합니다. Head. Head 약간 H 쓰고, 뒷면을 뭐라고? 꼬리, tail 알죠? T 쓴다고. 그래서 경우의 수 할 때도 동전을 앞, 뒤를 이렇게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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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H, T, T로 케이스 분배할 때 쓴다고. 그러니까 얘도 티에프 쓰면 조금 더 뭐한다? 편하다는 얘기야. 케이스 분배할 때. 그 얘기하는 거지. 아, P에서 not P는 뭐냐? 너희 혹시 부정의 부정은 긍정인 거 알아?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인 거. 그거 말이야. 그거를 기호로 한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not P, 그러니까 P가 아닌 거에 아닌 거. 그러니까 P 집합이 아닌 거에 아닌 거죠. 그러면 자신이 되겠죠? 얘도 자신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자, 진리 집합은 뭐냐면 아까 P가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P가 참일 때를 집합으로 표현한 게 진리 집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집합 중에서 명제랑 관련된 참을 진리 집합이라고. 또는 뭐라고? 합집합이야. 그리고는 교집합이고. 그렇게 이해하는 게 편해. 그래서 P 집합 맞죠? 교집합 Q 맞죠? 합집합 이런 게 말이야. 그러니까 그, 이렇게 돼요. 자, 일 이상과 삼 이하를 내가 A, B라고 할 때 됩니까? 그걸로 설명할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차이가 뭘까? A 그리고 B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 원래 X가 일 이상인 거 그리고 X가 삼 이하가 될 때가 우리가 교집합이지. 그러니까 A 교 B, 즉 겹치는 부분들은 모두 돼야 되는 거야. A도 되고 B도 되고. 이해돼? 그게 교집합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또는이야. 어떻게 돼? 또는 뭐 될까? 다 세트 아니야? 그러니까 모든 실수가 되겠지. 이런 생각을 중학교 때는 필요 없었지. 다 교집합이니까. 그래서 똑같은 식이라도 또는이 되면 다른 게 된다고.
말돼? 근데 이제 얘가 일 반대 삼 반대가 되면 뭐가 돼? A가 아니고 B가 아닌 게 합집합 되는 거지. 얘는 겹치는 건 없지. 만약에 A 여집합, B 여집합이 교집합은 없죠? 그리고 이건 뭐가 돼? 공집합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조건이라도 뭐가 돼? 중간에 그리고나 또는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지.